안녕하십니까. 중소기업 경영지원단의 양정호 지점장입니다. 기업에 필요한 정보를 쉽게 이해하고 바로 활용할 수 있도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자료는 특별고용촉진장려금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상반기에 특별고용장려금이 시행될 거다라는 동영상을 올렸고, 실제로 시행세칙이 나와가지고 삼월 이십오일부터 이렇게 진행하는 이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팔월 십칠일 기준으로 해가지고 또 개정안이 나왔습니다. 일 차 개정 때 나왔던 부분들은 삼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의 채용된 인원들에 대해서만 지원금이 나왔었는데요. 어, 이번에 개정된 안에서 보면, 어, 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그 다음에 구월 삼십일이 넘어가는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채용된 인원에 대해서도 추가로 이 장려금을 지급을 하겠다라는 개정안이 나왔기 때문에 이 내용을 좀 다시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바뀐 부분만 좀 올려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또 어떤 히스토리의 연속성이 좀 있기 때문에 기존 자료에 변경된 내용을 올려놨으니까 이전에 있었던 내용과 현재 개정된 내용을 좀 비교해서 보시고요. 요 고용장려금 같은 경우는 항상 이렇게 매년 단위로 새로 사업이 시행, 시행이 되지만 어떤 특별한 이슈가 없으면 계속 반복되는 좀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 이런 장려금을 시행했던 안들이 내년에도 거의 동일하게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뭐 미리 좀 준비를 하시는 방법에 있어 가지고 안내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특별고용 촉진 장려금이 사월 이십칠일 날 일 차 발표가 나서 좀, 어, 되게 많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어, 여러 가지 고용장려금 제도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지금 특별고용 촉진 장려금이 가장, 어, 수령하기가 편리하시고 사업장에 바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되게 많이 활용하신 편입니다. 그래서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 신규 채용 고용장려금에 대한 팔 종 세트, 베스트 팔 종 세트에 대해서 올려놓은 정보가 있는데 그 자료는 좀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오늘은 팔월 십칠일 날 이 차 개정에 대해서 나온 부분에 대해서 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이번 특별고용 촉진 장려금 자체도 코, 코로나십구로 채용 여력이 약해진 중소기업과 소상공인의 인력 채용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기 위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소기업 근로자 일 인당 월 백만 원을 육 개월 동안 지원받는 제도입니다. 이 특별고용 촉진 장려금은 다른 장려금 같은 경우는 오 인 이상 사업장인 경우에 지원받는 경우가 보통 있거든요. 또 다른, 다른 조건들이 좀 붙을 수가 있는 부분들인데, 이 특별고용 장려금은 아, 일 인 이상을 고용하고 있는 사업장이면 다 혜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제도를 좀 많이 활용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 그 일반 중소기업 들은 일 인당 백만 원이었고 일 차 때는 중견기업은 팔십만 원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개정되면서 중견기업도 백만 원으로 좀 상향, 상향돼 있다. 아, 요렇게 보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당연하게 요 육 개월 동안이 지급되는 거잖아요. 육 개월 동안 지급되기 때문에 육 개월 이상 고용한다라는 근로계약이 있으셔야 되는 거고, 여기 채용된 인원들이 약정된 육 개월이 끝난 이후에 추가로 연장해서 더 근무를 하게 된다면 그 다음에 기간에 정함이 없는 기-, 직원으로 채용을 하셔가지고 계속 채용을 하면 육십만 원씩 육 개월이 추가로 더 받을 수가 있으셔서 실상으로 보면 총 구백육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제도입니다. 회사에서 청구 신청해서 받을 수 있는 인원의 규모는 전년도 말 고용보험 신고 인원수의 백 퍼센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작년도 십이월 삼십일일 날 고용 인원이 열 명이었다. 그러면 현재 신청할 수 있으신 인원이 열 명이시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요. 열 명이 안 되는 사업장들, 또 삼 인 미만 사업장들 있으시잖아요. 아니면 또 신설 사업장들 같은 경우에는 세 명까지는 지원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뭐 인원이 좀 많은 사업장이실 수가 있으신데 이렇게 인원이 많은 사업장이라도 삼십 명까지 지원을 받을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어, 지원 예산과 인원이 한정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많은 사업장이 많이 신청해서 많이 받아가시면 조기에 마감될 수 있는 사업이다. 그렇습니다. 제가 일 차 때는 어, 오만 명 정도가 예상될 것 같습니다 라고 어, 말씀을 드렸었는데 실제로 시행안이 나왔을 때에는 사만 명 기준으로 예산이 좀 책정이 돼 있었고요. 이번에 이 차로 나오는 부분들은 그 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인원은 만 명, 그 다음에 어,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오천 명 해가지고 일만 오천 명을 추가로 더 지원하는 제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근데 요, 요 그 직원들을 이제 채용하셨다고 해서, 어, 전부 다 이제 그 혜택을 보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어, 여기 조건이 좀 있습니다. 이게 좀 어려운 조건은 아닌데 신경 안 쓰시면 많이 놓치는 조건이거든요. 예, 그 부분만 좀 챙기시면 될 것 같고, 그게 이제 워크넷, 그 정부에서, 어, 구직을 원하는 국민들이 그 시-, 구직 신청을 하는 그 정부가 운영하는 워크넷이라는 고용 사이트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구직 등록을 한 직원들을 채용하는 게 이제 첫 번째 선결 조건입니다. 어, 그 조건을 만지시, 맞추셔야 되고, 두 번째 조건은 그 직원들이 한 달 이상 실업 상태에 있어야 됩니다. 대표님 사업장에 취직하기 전에 사대보험 가입이 안 돼 있는 기간이 한 달 이상이다. 뭐 요렇게 좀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직원을 채용하실 때 전 직장에서 언제 퇴사했냐, 아, 사대보험 언제 말소했냐, 요거 보시고 그 한 달 이후에 직원을 채용하시면 요 조건에 맞출 수가 있다. 요렇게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어, 일 번 항목에 보시면, 어, 원래 일 차 개정 때는 삼월 이십오일 이전에 한 달 이상 실업 중인 자 이렇게 나왔었는데, 거기서 이제 삼월 이십오일이 없어져 버리고요. 고용하시기 직전에 한 달 이상 실업자인 경우는 대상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고, 삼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채용된 자였는데요. 이번에 그 이천이십일 년도 상반기 하반기에 빠진 부분들을 다 채웠습니다. 그래서 상반기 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하반기 시월 일일부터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 워크넷 구직 등록하고 한 달 이상 실업만 했, 한 직원을 채용만 하시면 이 지원금 육 개월 동안 육백만 원, 그 후 육 개월 동안 삼백육십만 원에서 구백육십만 원을 받는 제도를 활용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 다음에 그 워크넷 등록은 아니지만 정부 기관에서 운영하는 취업 이수 프로그램 같은 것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 종류가 너무 많은데 제가 나열을 안 해놨습니다. 그래서 워크넷 등록은 안 돼 있지만 어떤 그 구직 취업 지원 프로그램 같은 걸 수료했다라는 그 이력서 사항이 있으시면 그 부분을 갖고 신청하셔도 해당 사항이 되십니다. 어, 지원 요건은 육 개월 이상의 근로계약 체결을 하셔야 되겠죠. 보통 우리가 직원들 채용하시면서 기간에 정함이 없는 근로계약을 체결해야 되지만 요 제도만큼은 육 개월만 그 채용하셔도 돼요. 육 개월만 채용하시면 되시고 그 이후에 또 연장해서 계약을 하시면, 어, 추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다. 물론 근로기준법에서 정한 최저임금을 넘-, 넘으셔야 되겠죠. 그 다음에 고용보험 가입이 돼 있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요런 직원들을 채용하는 사업장은 직전 일 개월, 채용한 이후에 직전 육 개월 동안 고용조정에 변화가 없어야 된다라는 조건이 좀 있고, 그 지원이 안 되는 그 근로자 요건이 있습니다. 지원이 안 되는 근로자 요건이 있는데, 어, 매월 월 단위로, 어, 채용을 해가지고 근무를 하는 그 매월 연속해서 하는 일용 근로계약 근로자들 해당이 안 됩니다. 어, 최소 일주일에 십오 시간 이상이나 한 달에 육십 시간 이상 근무를 하셔야 됩니다. 그 미만으로 근무하면, 어, 지원 대상자가 아니다. 그 다음에 사업자의 배우자, 직계 존비속, 사촌 이내의 혈족이나 인척 이렇고요. 그 다음에 주의하실 거는, 어, 삼 개월 이내 동일 사업장에 근무하신 분들, 그래서 뭐 프리랜서 개념으로, 어, 사대보험 신고는 안 하지만 급여를 계속 주다가, 아, 이런 제도가 있으니까 이번에 정규하겠다.
그래서 같은 사업장 내에서 계속 근무하셨던 분들은 해당 사항이 없으십니다. 외국인도 해당 사항이 없는데요. 그 외국인 중에서 이제 거주하는 에프 투, 영주하는 에프 파이브, 결혼 이민한 에프 식스 같은 경우는 또 가능하다라는 부분도 참고하시고, 여기는 일 인 이상입니다. 그래서 고용보험에 가입돼 있는 이런 인원이 일 인 이상이니까요. 어, 혼자 지금 사업장을 운영하시다가 이번 제도를 통해서 새로운 직원을 좀 채용하고 싶으시다. 그러시면 지금 고용보험에 신고 안 돼 있으신 사업장이시잖아요. 대표님 혼자 계시니까. 그러면 누군가 한 분을 뽑아서 고용보험에 어, 신고된 인원을 만들고 그 다음 분부터 추가되는 인원들에 대해서 요 제도를 활용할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육 개월 이상의 근로계약이나 최저임금 이상을 지급하셔야 되고요. 고용조정 제한이 기간이 좀 있다. 그 다음에 음, 그 직원이 동일 사업장 내에 어, 삼 개월 이내에 근무하 있으면 안 된다. 이렇게 보시고, 그 사업주를 갖다가 제외하는 경우가 있는데 임금 체불을 했다는 명단이 공개됐거나, 어, 계속 반복적인데 삼 개월 이내에 같은 사업주 밑에서 근무를 했거나, 그 다음에 장애인 고용 의무를 미이행한 사업주 같은 경우는 어, 대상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요 지원 대상자들이 있으시면, 어, 먼저 워크넷 구직 등록을 하거나 아니면 구직 등록이 돼 있는 직원을 채용하셔야 되는데 그 직원이 한 달 이상 실업이 있는지를 확인 좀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직원을 좀 채용을 했다고 한다면 지금 팔월 달에 채용했으면 구월 달 급여 나가고 시월 달 급여 나가고 두 달에 나간 증빙을 갖고 십일월 달에 청구하셔가지고 받는 겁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에, 어, 두 달치를 하면은 보름 십사 일 이내에 어, 수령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어, 근데 요 부분에서 이제 우리 이번 개정에 의해 가지고 시월 일일부터 어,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채용하는 분들은 월 단위, 일 개월 단위로 시월 달에 채용하셔가지고 십일월 달에 급-, 급여 나갔으면, 어, 그 십일월 달에 바로 청구를 할 수 있는, 어, 요런 걸로 좀 개정된 사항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요거 신청하시는 기간이 지금 구간별로 좀 틀려요. 그 상반기 일월 일일부터 삼월 이십사일까지 채용된 분들은 팔월 십칠일에서 시월 삼십일일 이내에 신청을 하셔야 됩니다. 이 기간을 넘기면, 어, 요거 소급해서 받을 수가 없다. 요거 주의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원래 삼월 이십오일부터 구월 삼십일까지 채용된 인원들이 있으셨잖아요. 요 인원들은, 어, 지금 계속 신청하고 받고 계시는데 십이월 십오일까지, 어, 신청을 마감하셔야 돼요.
그러면 그 못 받은 거 어떡하냐? 이런 거는 선지급. 선지급 만약에 지금 구월 달에 채용하셨기 때문에 십, 십일, 십이, 일, 이, 삼 내년도 삼월 달까지인데 십이월에 청구 다 할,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육 개월치 다 그 땡겨가지고 신청이 가능하니까 요거 십이월 십오일까지 꼭 신청하셔야 되고요. 요 기간 넘기시면 그 지원금 신청 못 받습니다. 요거 딱 확정돼서 지금 시행세칙이 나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 꼭 주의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채용된 인원들은 어, 내년도 팔월 삼십일일까지 신청할 수 있도록 이렇게 지금 열어놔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채용된 그 월도에 따라 가지고 신청, 그 장려금을 신청할 수 있는 기간이 정해져 있고, 그 기간이 넘으면 신청할 수가 없도록 좀 세칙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좀 꼭 챙기셔야 되고요. 뭐 저희 같은 그 업무 대행을 맡겨주시면 저희가 좀 잘 챙겨서 해드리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당연히 정부 지원금이 나갔기 때문에 지도점검 받고요. 어, 또 뭐 불미스러운 사, 상황이 있으면 과태료 부과되고, 그다음에 부정수급하시면 받으신 금액의 다섯 배를 환수하셔야 되는 거니까 규정에 맞게 잘 진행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감원 방지 의무 위반 판단을 해야 되는데, 어, 그 감원 방지를 갖다가 어떻게 하라는 거냐, 이렇게 기준이 애매모호해서 이번 시행세칙에는 요 내용이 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특별고용 촉진 장려금 지급 대상자를 고용한 날 일, 이전 일 개월부터 고용한 날 이후 육 개월까지 고용조정으로 근로자를 이직시켜서는 안 됩니다. 이게 감원 방지 의무입니다. 이렇게 의무를 위반하면 환수하겠다, 이런 뜻입니다. 그 다음에 장려금 지급 대상자를 고용조정으로 이직시키는 거, 지금 장려금을 받고 있는 친구를 갖다가, 어, 이직시키는 경우에도 위반이다. 그 다음에 고용촉진 지급 대상 근로자보다 지금 팔월 달에 채용을 해가지고 장려금을 받고 있는데 구월 달에 채용을 한 겁니다. 근데 이 구월 달에 채용된 근로자는 고용조정에 의해서 퇴직을 시켜도 요거는 감원 방지 의무에 위반되지 않는다. 요렇게 지금 나와 있다는 뜻이고요. 근로자의 귀책 사유로 인해서 징계 해고나 정년, 계약기간 만료, 근로자의 자발적인 퇴직은 감원 방지 의무에 위반이 아니다 라고 좀 나와 있고요. 고용조정으로 근로자를 퇴직시키는 경우란 해서 요 경우의 수를 좀 나열해놨습니다. 한마디로 표현하면 어, 회사의 권유에 의한 자발적인 퇴사가 아닌 경우는 고용조정으로 보겠다. 뭐 요게 딱 한 줄로 정리되는 것 같은데요. 경영상 필요에 의한 인원 감축, 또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사업의 어, 양도, 양수, 합병으로 고용승계가 이루어지지 않아서 이직하는 경우, 이건 고용조정이다.
기업 경영상 필요에 의해서 법정 금품 외 퇴직 의료금 등을 받고 이직하는 거. 근데 이것도 권유에 의한 이직으로 봐서, 어, 고용조정이다. 그 다음에 사업부서가 폐지되고 신설법인으로 만들어서 전직을 하거나 회사가 업종 전환에 의해서 적응하지 못해서 이직하는 경우도 고용조정에 들어간다. 회사의 주문량 및 작업량 감소로 인해서 이직하는 경우도, 어, 고용조정이다. 근로자의 귀책 사유가 징계 해고 정도에는 해당되지 않지만 업무 능력 미달 등으로 이유로 사업주가 권유에 의해서 이직을 하는 것도 고용조정에 들어간다. 그래서 이 고용조정에 들어가면 그 고용조정 위반에 걸리는 거고요. 그러면 장려금이 나갔던 부분들을 환수를 하겠다. 아, 요렇게 보시는 겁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 그 여기 제가 고용촉진 장려금을 가져왔는데 이 고용촉진 장려금은, 장려금은 어, 원래 있었던 제도입니다. 지금 특별고용촉진 장려금은 한시적인 거죠. 올해만 하고 내년에는 할지 안 할지 모르는 제도고요. 이 고용촉진 장려금은 내년에도 시행이 되는 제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앞전에 특별고용촉진 장려금 육 개월 동안 백만 원씩 육백만 원 받으시고 차후 육 개월 동안에 육십만 원씩 육 개월 동안 받는다고 했는데 그 차후 육 개월 동안 육십만 원씩 받는 금액이 요 고용촉진장려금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특별고용촉진장려금을 수령을 하다가 고용촉진장려금을 이렇게 넘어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고용촉진장려금을 받을 수 있는 요 그 혜택 사항이 있는 건데 그 요건이 있지 않습니까? 그 요건을 좀 제가 간단하게 정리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어, 지원 대상은 워크넷 구직 등록은 무조건 필수입니다. 이 고용촉진장려금은 워크넷 등록 필수, 아니면 취업 지원 프로그램 이수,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이 없는 면제자들은 뭐 중증 장애인, 가족을 부양하는 여성 가정이라든지 아니면 섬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없이 신청이 가능하다. 아, 요렇게 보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공통된 사항으로 한 달 이상 실업이 있으셨던 분이어야 된다. 그래서 하시는 부분인데, 그래서 금액은 지금 특별고용촉진장려금이 백만 원인데 여기 고용촉진장려금은 육십만 원이고, 어, 일 년 동안 지원되는 건데 육 개월 단위로 신청을 합니다. 그래서 요, 요 기간이 좀 길죠. 예, 기간이, 기간이 좀 길고. 그 다음에 인원수도 특별고용촉진장려금은 전년도 말 기준으로 피보험자 수에 고용보험 가입된 인원의 백 퍼센트였는데 여기는 삼십 퍼센트이다. 이렇게 보시는 거고, 십 인 미만 사업장은 세 명이더라.
지원 제외 요건은 특별고용촉진장려금하고 같습니다. 그거는 같은 거 준해서 보시면 되시는 겁니다. 아, 다른 점이 있네요. 뭐냐면 특별고용촉진장려금은 육 개월 이상의 근무를 하지만 고용촉진장려금은 일 년 이상의 근로계약을 체결을 해야 된다. 그 다음에 그 특별고용촉진장려금은 고용 전 일 개월, 고용 후 육 개월이라는 고용조정 그 의무기간이 있었지 않습니까? 요 고용촉진장려금은 고용 전 삼 개월, 고용 후에 일 년 이내라는 부분들이 좀 더 있다. 그래서 요 두 개의 비교한 부분들만 좀 보시면 충분히 활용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인원 채용에 대한 부분들은 그냥 지금 급하니까, 지금 당장 내일부터 사람을 써야 되니까 해서, 예, 뭐 사람을 쓰셔야죠. 일이, 일이 급한 거죠. 근데 일을 쓰시게 될 때, 어, 저희 같은 그, 그 전문가들한테 좀 상담하시고 쓰시면 이런 지원금 제도에서 많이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잘 활용하시면 좀 사업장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안들이 많이 있으니까 저희한테도 물어봐 주시고, 또 실무적으로, 어, 서류 작업을 해서 신청해 가지고 진행하는 것들이 좀 힘드시다 그러면 저희가 업무 대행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어, 저, 어, 양정호 지점장은 항상 기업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준비하며 결정할 것을 약속드리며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